네, 안녕하세요. 신동성입니다. 네, 날씨가 많이 쌀쌀해요. 오늘도 야간 중인데요. 예, 회사 내에 있는 헬스클럽을 왔습니다. 춥다고 운동을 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벤치프레스 3세트를 했는데 싸늘해 했던 그 기운이 싹 사라졌어요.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유, 오늘 이제 바벨을 어깨 메고 스쿼트를 3세트 했는데, 이야, 정말 힘드네요. 이제 허벅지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 허벅지가 가장 큰 근육을 차지하고 있어서 허벅지 근육이 인체의 가장 큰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힙 근육이 부족하면 허리가 아프다고 하잖아요. 나이가 들면 힙 근육이 빠지면서 거의 뭐 판판해지거나 아니면 흐물흐물해지면서 허리에 힘이 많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허리 통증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미리 더 나이 먹기 전에 허벅지와 힙 근육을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. 네. 아니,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왜 배가 안 빠지냐고 몇몇 분들이 그러더라고요. 배 운동을 안 하고 있잖아요. 초반에는 좀 해보려고 했었는데 이게 복근 운동이 좀 힘들더라고요, 다른 운동보다. 그래서 배 운동은 지금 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없는 살림에 이렇게 그냥 꾸역꾸역 먹어가지고 이제 찌운 배를 한 방에 빼기엔 좀 아깝잖아요. 없는 살림에 먹어서 이제 불려놨는데. <laughs> 예, 말되죠? 자, 오늘은 한 50분 했는데요. 처음에 시작할 때 좀 싸늘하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지금 땀 봐요, 땀. 대단하죠? 와, 이제 옷도 다 젖고 이런 거예요. 춥다고 움크리면 더 춥고요. 추워도 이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니까 땀이 나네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날게요.